이제 이 염소 도둑놈들 따라서 마을길에 들어서 가지고 그 다음에는 여기도 역시 마을길에 순찰대들 그 나달 경비 서는 사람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길에 들어서지는 못하고 마을에 들어서지는 못하고 또 그 마을 길을 평행으로 또 이제 논밭을 막 질러가는 거예요. <laughs> 논밭을 질러가는데 그 벼들이 그때 그게 한창 익을 때란 말이에요. 막 머리 숙이고 누런 벼밭에 막 들어섰어요. 둘이서. 그냥 뭐 저기를 향해 가야 돼. 앞으로 그냥 전진해야 되니까 나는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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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계속 딱 앞에서 계속 끌어다니 힘이 얼마나 들었겠어요. 와, 그래서 우리가 그 벼밭을 막 헤치고 나왔잖아요. 나와서 논두렁에 올라서고 보면 우리 뒤 돌아온 길에 그냥 소 지나온 것 같이 벼들이 싹 쓰러지고 막 이런 거예요. 또 논두렁이 또 이만큼 높아서 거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논두렁이 넘어지고 뭐 막 다리가 이렇게 되고 서로 부추겨주고 이러면서 높은 데 올라가서 또 끌어당겨 올리고, 아, 나는 그때 순옥이 그도 책이 내만하거든요. 아, 진짜 힘들었어요. 그거 같이 끌고 가느라. 이렇게 우리 군의 정말 끝까지 왔어요. 그럼 거기 인접이 해령군이거든요. 제가 이미 2달 전에 갔던 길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보니까 내가 걸었던 길이 그죠. 이제는 나타났고, 어떻게 가야 되지? 한 길이에요. 이제는 길에 나선 거예요. 이제는 그 여기 이 군하고 상관이 없어요. 저쪽 이제는 해령군이거든요. 그리고 또 새벽이고 하다 보니까 길에 나서서 이제는 길로 걷기 시작했어요. 야, 근데 이때까지 너무너무 고생했잖아요. 체적으로 완전 바닥이 날 대로 바닥에 다리가 안 움직여지더라고요. 이 밤이 지나고 아침부터라도 하루를 걸어야 내일 저녁이래야 그게 이제 목적지까지 도착하거든요. 아, 이 몸이 이제는 그 모든 에너지 다 소비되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여기는 이제는 안전하다 하는 생각이 딱 드는 순간에 그냥 맥이 착 풀려가지고 땅에 잦아드는데 한 걸음도 못 걷겠더라고요. 그래서 뭐 내가 이런데 야, 순옥이는 더 말할 수 없죠. 그래서 내가 순옥이, 야, 순옥아, 우리 여기 산에 올라가서 조금 조금 앉았다. 날이 밝으면 걸어가자. 조금 쉬자. 안 되겠다. 밭이 있다면 한쪽은 무조건 산이에요. 그래서 그 산에 딱 올라탔어요. 산에 좀 깊숙이 조금 저기 이게 도로에서 알아보지 못하게 한 몇 메다만 들어가도 잘 못 알아보잖아요. 산이라는 게 이게 나무도 무성하고. 어쨌든 그 산이란 게 이렇게 올리막이 돼 있어서 그래서 애진간이 좀 들어가서 숲을 가리고 나무 이게 작은 나무들을 가리고 우리 둘이 거기에 딱 아까처럼 또 어깨하고 어깨 붙잡고 또 거기 머리만 대고 잠 우리 눕자 해가지고 또 붙잡고 내려 누웠어요. 이제 무릎 다 꼬부리고 손만 꼭 붙잡고 누웠는데 어떻게 잤는지 눈 뜨고 보니까 아침에 해가 올라온 거야. 해가. <laughs> 거기서 그래서 좀 자서 이제 그 몸이 조금 충전됐던 것 같아, 에너지가. 이제 그때 한 7시나 돼. 해가 벌써 환하게 <laughs> 예, 내 머리 위에 있는 것 같아요. 또 날이 밝은 다음에 누가 본 사람 있으면 또 신고하면 안 되거든요. 빨리 자리 떠야 돼요. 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거, 작은 물이, 맑은 그 산의 물이 내려오는 거, 이제 펑펑이가리 1kg 있잖아요. 그걸 풀어서 그 자리에서 이제 그 물 넣고, 그 어떻게 버물리냐면 비닐 주머니에다가, 사실 이것도 내가 머릿속에서 내가 그거를 이리 했던 건데, 아, 이게 일반화되더라고. 일단 그래서 비닐 주머니에다가 담아왔잖아요. 그거를 반을 나눠서 그거 비닐 주머니에다 가려놓고 물을 넣고 막 흔들면 그 안에서 반죽이 되거든요. 마지막에는 막 반죽이 다 되면 야, 얘네들이 딱 엉켜붙어서 이게 비닐에도 묻지도 않아요. 그렇게 이제 반죽해서 동글동글 떡덩이를 해가지고 둘이 나눠서 그 물과 함께 거기서 나오는 물을 이렇게 떠서 이렇게 물과 함께 아침 식사 요기를 하고, 그리고 우리 지금 상황이 말이 아니니까 내려가서 씻자 하고 보니까 물이 막 많은 곳이 씻을 수 있는 곳이라는 게 길 놓고 길 밑에 그 물이 모여서 길까지 내려가야 거기 이제 물이 많더라고요. 순간도 이제 단계를 늦추면 안 되니까 빨리 다른 자동차 오기 전에. 근데 거기는 그게 큰 길이어가지고 이제 군과 군을 연결하는 곳이 돼가지고 그 자동차들 좀 자주 다녔어요. 더군다나 해령이니까, 해령은 좀 우리가 살던 데보다 도야지니까 차들도 좀 많이 있었거든요. 어쨌든 조심해야 돼요. 뭐 어느 차를 타고 또 우리를 또 뒤쫓아왔을지도 또 모르니까 항상 조심하고 사람 눈에 안 띄우고 산으로 다니고 이랬단 말이죠. 그래서 그게 그 길 옆에 내려가서 씻는 것도 야 조마조마했어. 이게 또 뭐 이게 차례도 훌 지나가다 우리를 보는 날에는 아닌데 하고 그냥 빨리 거기서 가서 세수하고 머리를 막 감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옷들을 그 겉에 옷 그 다 젖고 흙탕물 그거 다 거기다 헹궈서 다 헹궈 가지고 나 신발도 다 흙이 반 <laughs> 흙덩이 신발을 다 씻고 그 다리 씻고 몽땅 거기서 빨리 씻고 다시 이제 산에 딱 붙어 앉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보니까 이제 뭐 저 씻던 그 옷을 씻은 거 그대로 걸쳐 입었죠. 뭐 비에 다 젖었던 거 뭐 이렇게 뭐 걸으라니까 말랐던 건데 뭐 젖고 마르고가 없어요. 거기는 젖은 옷이요 마른 옷이 없어요.
그저 걸치기만 하면 가다가 제절로 마르고 또 비 오면 젖고 이러는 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걷기 시작합니다. 한 길로는 못 가요. 우리가 하루 동안 걸어가는 길이 어떤 길이냐면 해령 끝에서 해령 중심으로 들어가는 장사꾼들이 산을 찔러 다니는 길들이 있어요. 내가 2달 반 전에도 그 길로 타고 건너고, 그럼 산 넘고 봉우리 넘고 또 산을 넘고 또 넘고 또 넘고 또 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도 가야 될 길이니까. 그래서 그 이제 떡덩이 하나씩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점심 먹을 거 또 몸에다 그냥 가지고 또 이제 배고플 때 먹자 하고, 점심까지 먹으면 저녁엔 도착하면 된다, 이거죠, 계획이. 그래서 막 지금 계속 걸었어요. 하염없이 그냥 시간만큼 가니까 그냥 하염없이 걸었어요. 근데 이제 옷들을 우리가 이제 막 씻어서 입다 보니까 남루하지는 않고 그냥 행인이죠. 행인 같은 행인인데 거기는 이제는 마음 놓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를 가면 이게 해령 찔러가는 길인가. 그 해령시 안에도, 해령군 안에도 이 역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역전들이 이름을 그때는 다 외우고 있었어요. 뭐 이제 한 역전 왔다. 예를 들어 그게 그때 방천인가 뭐 그 길을 왔다 그러면 그 다음에 역 갈 때는 또 길도 그게 한 번 갔다 하지만 또 이제 또 어떤 좋은 길이 있을지 아니면 또 잘못 들었을 수도 있고 막 이 길이 막 이 마을로 가느라고 여러, 여러 갈래로 막 빌치비치다 보니까 산을 타고 가는 길은 항상 계속 물어보며 갔었어요. 사람이 지나가는 게 있으면 물어보고 또 그 사람들이 뭐 같이 가는 길이면 또 같이 막 말하면서 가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한 점심때쯤에 하니까 어느 마을로 내려오게 됐어요. 마을을 지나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힘들고 밥도 먹자 하고, 아, 저 이제 뭐 좀 먹을 거 좀 또 에너지 보충하고 걸자 하고 그 마을에 갔는데 가서 좀 쉬느라고 앉으니까 발이 너무 아팠어요. 너무 그냥 그런 게 너무 아파가지고 보니까 발에 물퉁기 다 졌더라고요. 물퉁기 지다 못해 이제 그게 물퉁기가 벗겨져가지고 안에 이제 빨간 살이 나. 그게 그렇게 아프고 아리고, 아, 찌그덕 찌그덕 하면서도 가야 되는 길이니까. 그래서 그 마을에 내려가서 뭐 우물 같은 데 가서 그 물을 조금 빌어가지고 또 버물해서 둘이서 한 덩이씩 나눠 먹고 그리고 또 걸어요. 근데 거기 걸을 때는 그 길을 걷는, 이제는 길을 걸었거든요. 길. 왜 마을길이니까 뭐 큰 대도로가 아니니까 이제 그래서 길로 따라서 걷는 거예요. 아이고, 다리 아프고 발이 아프고 물투기 그냥 하나만 진 게 아니에요. 막 네다섯 개 다 져서 그게 껍질이 다 일어나고, 그래도 가야 되니까 계속 뭐 순옥이도 마찬가지고 그 시간만큼 저녁까지 걸어야만 가는 곳이니까 그냥 막 가다가 또 한두 시간 가다가 또 이제 쉬는데 쉴 때 보니까 그때도 마을 지나가는 건데 거기는 그런 매대들이 있었어요. 북한에는 뭐 한 몇십 미터 간격으로 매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매대 있겠는데 하고 간이 매대 거기서 무슨 뭐 월병도 팔고 먹을 것도 간단한 것들을 이제 팔아요. 난 지금 돈 간직하고 있잖아요. 저기 해령까지 가면서 먹을 돈은 지금 나한테 충분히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간이 매장에 들려가지고 먹을 거 샀어요. 거기서 먹는 거는 앉아서 그래도 여기는 충분히 하고 이제 다 한 두세 시간 걸어야 해령 우리가 도착하는 장소까지 간다 할 때에 거기 목탄차가 하나 물어보니까 해령 들어간대요. 해령 방향으로 가는 차인 거예요. 한 1시간 후에 간대요. 그래서 한 1시간 기다렸어요. 목탄 차다 보니까 참나무를 요 주먹대만하게 다 빼게요. 요만하게. 그리고 바짝 말려서 이거를 이런 도람통, 쇠대통 같이 큰 데다가 그 목탄을 팍 쳐놓고 밑에서 이제 불을 달구는데 그 나무에 불 달리기 전까지 막 풍구 자요. 그 조수가. 풍구를 자서 그 바람에 이 나무가 불이 달리고 거기서 나오는 화력으로 위에 관해가지고 동력이 거기서 생산돼가지고 관 타러 가서 그 다음에 이제 동작 기관하고 연결돼서 자동차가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북한에 연유가 없잖아요. 휘발유가 없잖아요. 디젤유, 휘발 이런 게 연유가 없으니까 자체로 자력갱생으로 생각해낸 게 목탄차였거든요. 나무, 산에 있는 나무를 가시다가 다 절단해가지고 그거 빼개서 말리와서 그걸 태우는 그 화력으로 동력을 한단 말이에요. 여긴 휘발유 태운 화력으로 간다면 우리 여기 차는 뭐 원래 막에다 쌩쌩 가고 이게 원래 차인데 그게 없으니까. 근데 또 북한은 또 길이 얼마나 산길이에요. 다 산길이에요. 예. 사람 걸어가는 속도보다 더 늦게 가요. 멈춰서 땅 다시 올라가기 힘들어. 그래서 이 조수는 그 차를 같이 걸어가요. 그 차 타지도 못하고 걸어가면서 그 바퀴가 그 뒷바퀴 밀릴까봐 그 어느 정도 갔다 그럴 땐 거기다가 바퀴 정차시키는 그 고이개 있잖아요. 그 고이개를 들고 다녀요. 그러다가 차가 좀 밀릴 것 같으면 그 바퀴인 데다 딱 밀어서 더 밀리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 앵앵앵앵 해서 릉 하면 또 조금씩 올라오고 또 밀어놓고 또 이러면서 고개 꼭대기까지 올라가거든요. 차가 그렇게 가는 차. 이 차가 우리가 한 시간 기다리고 난데 차가 이제 떠난대요. 막 시동 걸어 드렁 드렁 드렁. <laughs> 시동도 어떻게 거는 줄 알아요? 그 이제처럼 그 연유 타는 가마라고 해야죠. 그 가마 옆에 이 무슨, 근데 어디서 여기 와서 어디서 그런 거 봤던가. 그 견인기 시동 걸 때 이게 그 와이어줄 같은 거 막 동여매고 <laughs> 그거를 쫙 당기면 하면서 이렇게 시동이 걸리던데, 이게 막 이런 게요. 무수고 이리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둘 셋 쫙 당기면 또 안 당기면 또 다시 그러고 하나 둘 셋 당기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걸려서 시동이 걸려가지고 진짜 몇 번을 노력하다가 퉁퉁퉁퉁 하다 또 먹고 부릉 하다 퉁퉁퉁퉁 먹고 이러던 거 한 5, 6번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연결이 되는 거예요. 됐다 그러면 올라타라 해가지고 그때도 아마도 한 10명 정도 된 것 같아요. 서비스 차를 이용하자고 우리처럼 기다렸던 사람들이. 그냥 이게 우리가 샛별군에서 왔는지는 누구도 모르죠. 이게 다 해령 가는 사람, 해령에 산 사람이 농촌에 뭐 볼일 왔다 가는 걸로 지금 돼 있죠. 그리고 그 차가 그냥 빈 차도 아니에요. 나무 또 이런 통나무, 그것도 그 나무 이런 통나무들을 가득 실은 차인데 <laughs> 그거 위에 앉는 거예요. 야, 대한민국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고 위험해서 그 뭐 그런 거 볼 수도 없지만, 그런 장면 볼 수도 없지만, 그래가지고 그 나무 위에 그저 바람, 이 평지 달릴 때는 속도, 자동차인데 속도 있잖아요. 아, 어쨌든 그래도 그 차 위에 앉아서 우리 걸는 것보다 빨리 가니까 너무 좋았죠. 살고 났죠, 저희들은. 발이 다 부르텄는데 앉았다 걸자면 걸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걷는 거는 분명 발로 가야지 무릎으로 갈 수도 없고 손으로 갈 수도 없고, 근데 이 발이 지금 고장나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 가긴 가야 되고. 그런데 이제 이런 차를 여기서 만나서 한 1시간 반을 차를 타고 달렸어요. 우리가 걸자면은 말도 안 돼요. 한 시간 반을 그 차 타고 그 연기, 올라타면 그 목탄 타는 연기 있잖아요. 이거 그냥 사람들 그냥 그 연기 다 맞으며 가야 돼요. 왜냐면은 차는 앞으로 달리고 그 바람에 연기는 뒤로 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은 그거 그냥 다 맞으면서. 예, 그래도 그런 서비스 차를 만났던 게 참 우리에게는 다행이었고 너무너무 정말 좋았고, 또 차만 있다면 계속 그런 것만 타고 다니면, 예, 좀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일 거 아니에요. 예, 그 차 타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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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그래도 해령이 좀 우리 살던 데보다 크니까 차가 그래도 그렇게 잘해지더라고요. 해령 시내까지 들어갔어요. 또 해령 시내가 조심해야 되는 게 두만강을 끼고 있다 보니까 이게 단속이 보통이 아니에요. 해령 사람 아니라고 하면 무조건 단속하거든요. 단속에 끌어들여 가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행색이 좀 남루하니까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거기 도착한 게 한 5시인가? 그래도 좀 차가지고 좀 빨리 도착했으니까 한 5시 만할 때였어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니까 왜 이게 번화한 데는 못 나가고 그냥 이게 건물 옆으로 그냥 살살살살살살 방향을 향해서 작은 도로에서 나왔다가 또 어째 건물 쪽에 들어가서 이렇게 피하면서 돌기도 하고 꺾어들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말짬새기를 해서 찾아갔어요. 우리 중국 친척하고 멀리 되는 집이에요. 그 집에 들어가서 나는 기절할 뻔했어요. 놀래서. <laughs> 다음 시간, 다음 영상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